아니면 내가 그냥 가운데 여기 이립 있는 거 뒤에 거 하나 먹으면서 갈게. 빨리 나가가지고 왼쪽으로 가는 척 하려고.
내가 가,
서리빨로
갑자기 적팀도 오른쪽에 다 오- 왼쪽에 다 오-
내가 내가 가운데 가서 일 위 먹을게. 형 센터 먹어.
야, 오른쪽 가봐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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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고 하나 하나 치면서 갈게.
진이 형 가운데 센터로 서리빨 먹어도 될 것 같아. 어차피 투마스 빨라가지고.
그럼 서리빨, 아 그래 그렇게 할게. 가운데 서리빨 먹고 나는 오른쪽으로 바로 간다.
나 오른쪽 가.
어.
어, 나, 나 가운데 세 개, 왼쪽, 아니 오른쪽 두 개 먹을게.
아, 가운데 낙드라이로 먹을 수 있지 않나?
어?
그러던가?
아 어쨌든 가운데 내가 먹고 간다고.
오케이 오케이.
근데 아마 기다렸다가 애들 부스러 다 오면 그냥 합치면 그거 될걸? 그걸 기억하고.
근데 안 볼 리가 없는데 왜 볼?
그러니까 내가,
아, 좀 무섭긴
<laughs>
내가 이거 치면서 간다고.
한데.
다 같이 가, 오른쪽.
오른쪽 가 먼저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홍구형 왼쪽 가게?
아, 그러니까 왼쪽에
아니야 여기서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이거 나 먹으면서 바로 간다고, 거기.
이렇게 이렇게
이거 먹고 먹으면서 바로 간다고. 밀면서. 그러면 애들 알 거 아니야. 됐어, 가. 바로 내가 흘러갈게.
간다 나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물었다 물었다. 따나?
아니, 가보자.
아니, 못 다. 내보, 내보.
가봐. 못 가, 못 다? 더 또, 더.
내, 내 걸려서 늦게 나갔어, 벼락.
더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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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어.
쉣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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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까비다, 까비다.
분열 균형.
아니, 렉 걸려서 벼락 늦게 나갔어. 개빡친.
디티 있어?
이 지금
아니 아니 영준이 디티 있어? 나 디티 없어.
중앙에 레이튼.
아, 옛날 벼락이면 됐는데. <laughs>
이쪽 레이튼 있어?
영준아 나가볼래? 나 서리빨 있어.
없어, 안 해.
아니 없대. 한번 시합 할 테니.
애들 이쪽으로 간 거 같은데.
딴 거 먹는다.
아니야 있어. 야 이거
제 있어.
이쪽에 히카, 여기 있거든, 히카. 나도 이거 먹으면서 갈게.
빠졌는데 그래?
그냥 밀자, 여기.
밀어, 밀어.
뭐야.
린 있다 린.
오는데?
된거 같은데, 여기 다.
여기 린
일로 왔다.
센터로 가, 센터로 가, 이제. 원딜 센터로 가. 나 마무리하고 갈게.
우리 센터에서 이거 낚시하자. 이거 토마스 얼리고 그냥 조지자, 하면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벼락 아직 없다. 사분의 일.
히카 하나 뽑아줄게. 이쪽 다 할게.
링 깔았다.
린 서리빨
가, 가봐.
잡아보자, 이거.
가시방법 빠졌어.
너. 잡아놨다.
장벽캔
장벽 캔슬.
된다.
염동파 빠졌고.
이거 링까지 배달. 링까지, 링까지. 나, 나 죽어, 나 죽었어.
이거 링터 얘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
삼 초, 삼 초, 삼 초, 삼 초.
됐다.
컷 컷 컷.
경고하지 않았습니다.
오, 미친, 나 개밀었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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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빠져서 드려, 빠져서 드려, 빠져서 드려.
나 죽었는데? 쏘리.
<laughs>
죽었어?
어, 강내 말았어. 내가 없었어. 와, 여기까지 굴러가네.
아비. 맞추자, 저거. 맞춰.
분열 뿌렸어.
살짝 뒤로 빠져있어. 쟤, 쟤네 히카 이제 나왔거든?
나 기어 있어.
까비.
어, 기다려봐. 먹고 가자, 천천히 가자.
우리 근데 원캐, 원캐가 이제, 아, 성진이 있구나.
우리 벼락도 있다.
공지에 나오면 앞으로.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.
레이튼 가뒀어.
어디가?
디티 꼽았다. 나 살짝 뺄게.
센터가?
형 빼봐요, 살짝. 장혁 빠졌고.
우리 이번엔 벼락, 벼락으로 하자.
왼쪽에 디티. 디티 없어.
싸우자. 나 기어 있어. 와봐. 왼쪽 일락이다. 라인이 존나 해봐. 여기 위치야 오른쪽.
카 넣어.
가방.
쟤 가뒀어? 아, 풀렸다.
뒤에 텔라, 레이튼, 뒤에.
아, 아파.
아, 네.
앞으로 다 왔다, 애들.
아, 나 원빵 당했어.
아, 뒤졌다, 이런.
아, 답이 없다.
음.
가둬놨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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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뺄수 있어, 있어.
못뺄 것 같은데?
나 죽어.
빌라 죽었어.
레이튼 뒤치와가지고 망했다.
바이블 답이 없.
카한테 쓸렸네.
앞에 내가 미셸이랑 린 막고 있긴 했는데
리얼, 이게 옛날 조합이라 존나.
하나 주니까 답이 없어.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.
일단 우리 궁 다 있다, 이제. 기어 빼고는.
저거, 저거 부서지겠다.
그냥 이거 탱커가 원, 원캐 보면 답이 없네.
낚시를 해야겠네, 또.
변수가 없으니까 뒤치를 쟤네 많아.
걔네 궁 없는데 지금 뭐 한타 할 수 있나?
좀 크자, 우리.
난 기억 없어.
나 궁 있어.
그거 한번 물어봐 그러면.
그러면 그냥 거야 가보자.
쟤네, 쟤네 없고, 우리.
시야 줘. 내가 엑셀로 물어줄게. 엑셀 설 시야 줘.
내가 보지. 내가 맞출게 시야.
시야 봐줘봐.
엑셀 설걸로.
진열에 분열, 아니 분열 없다고. 얘는 시야 안 보고 있거든. 나 일로 들어가.
히카 없다, 히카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얘네 왜 라인 안 미냐?
야, 봐, 이제, 이제, 살짝 뒤로 가 있어봐. 내 여기서 일부러 물려볼게.
아, 왼쪽 무섭다.
중앙에.
홍보 안에 들어가 있어 그냥. 이거.
그니까, 일, 아, 일부러 나 이거 애들 유, 유도하는 거야.
성 밀어, 쟤네 밀어.
어떻게 하려고.
센터 라인 밀어놔.
온다, 빼, 빼봐.
야, 히카다. 이거 먹을 것 같아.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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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아, 빌라 넣어, 빌라 넣어. 빌라 레이튼 넣어.
일단 뛰었어. 일로 쭉, 쭉, 쭉 올라가서 뒤치할래?
가자.
왼쪽 라인이 너무 널리.
네, 네 명이 다 가봐, 네 명이. 아, 스텔라 빼고. 나, 너, 너가 그거 해야 돼.
지금 먹어야 돼. 아니 라인 너무 안 좋다 이거.
먹자.
라인 좀 좋게 하고.
아니, 저, 거기 쭉, 쭉 밀어봐. 쭉 밀고 한번 해보자.
아, 아, 아,
체해다 이거.
그냥 레이팅 너무 렉 있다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이거 나 기어 이 렙 나올 때까지만 버티자. 맥시멈 나오고.
전까지 그럼 안 해?
어, 하지 말자. 못 이길 것 같아.
나페리 윌라 번
하늘이 보호. 왼쪽 라인 좋다.
얘네 왜 이렇게 라인 안 미냐 근데.
삼십육 초.
딜러가 세 명인데 라인 안 밀어.
낚시하는 거 아니야?
그냥 다 같이 먹는 것 같아요.
가볼래, 이제? 이쪽 이제 밀, 밀으니까 알아서.
가보자.
이제 십오 렙인데.
시야 좀 보여줘. 서리빨 칠게.
다음 트루프도 버릴까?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위치 봐야지 위치. <laughs> 디디도 하얀색으로 낚시가 안 된다.
얘네 왼쪽에서 낚시해주는 거 보다.
이제 나올 것 같은데?
거기 나와 이제 일단.
잡아먹어, 이제. 이제. 윌라, 윌라 여기 있다.
센터 라인. 드랙 센터 라인.
센터 주시야.
라인 보고 있을게. 이쪽에 따라.
야, 싶다.
아,
일단
그냥 크자, 우리 그냥. 그냥 가보자, 그냥.
삼 일 팔.
이쪽에 있네, 여기. 일로 와봐.
어디로 어디로 어디로. 여기로 이렇게 돌아가 보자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다 같이 와봐.
다가 다가 다.
스텔라 빼고.
아, 근데 센터 라인 개 안 좋다.
방금 밀렸어, 센트럴. 거미줄.
어?
야, 봐.
가뒀어.
걸었다 걸었다.
돌다.
개피 개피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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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포개피. 네. 나이스.
위치 박았다. 위치 박았다.
이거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여기 비트, 아니, 속도 박았어.
얘네 이제.
비트를 두 개 박았어.
막았어.
한 번, 한 번.
야, 근데 가지마. 쟤네.
아, 저랑.
아, 땅.
이거, 여기 긁자, 차라리.
밀어봐.
라인 밀어서.
뭘 하나 밀어야 돼. 쟤네 아직 사십 초, 사십 초.
빨리.
일로 와봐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나 뒤로 좀 숨어 있어야겠다.
윌라 센터. 윌라 센터 아직도.
좀 밀어.
밀자. 밀어, 밀어, 밀어.
애들 있는 거 봐, 봐줘봐. 영수야, 내가 들어가면 바로 뛰어들어와.
미셸 오른쪽.
애들 멀다.
야, 아무도 없나 보다. 다 절로 가네.
어, 넘어가니?
야, 이번 밀자.
오케이.
나 방해하고 있을게. 이번 빨리 밀어봐. 없거든.
이건 바로 밀자. 호종 있을걸?
진공캔, 진공캔.
포지 포켓, 포지 포켓. 나이스 먹어.
야, 이쪽 온다?
나 넣어, 일단.
벼락 뺨, 벼락 뺨, 벼락 뺨. 천천히 해. 벼락 뺐으니까.
나 넣어, 나 넣어.
피카 나와, 빼.
여기 있다.
컷, 컷, 컷.
링컨, 링컨.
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? 경.
뺀다, 나.
뭐 하나 가뒀어. 뭐 하나 가뒀어.
아, 정배, 정배. 빼, 빼. 죄송해요, 빼.
이 빼는 게 나아.
정배하고 와. 얘 도토랑 벼락 다 없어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뛰어 다녀야 돼. 트루퍼 나온다. 이거 우리 무조건 먹어야 된다.
린 진공 없고, 벼락 없고, 노트 없고.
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?
도토도 없어.
도토 섰어? 안
너 딱 저기 썼던 것 같은데?
아까워.
아, 그래?
빨리 와서 먹자.
쏴봐, 팍 진짜. 물었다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야, 바로 그냥 써봐. 궁 써봐.
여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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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얘도 물었다.
경,
트로커, 트로커.
이제 가둬놨어.
쏴봐, 영준아. 나 안 죽어. 아, 죽나?
아,
아, 죽었다. 다, 다 잡아, 가서.
얼렸어, 얼렸어.
다 잡았다.
한 번 뭘, 한 번 뭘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가둬놓을게. 빼봐.
요.
빼, 빼, 빼. 가둬놨어.
린 내가 볼게. 링컨.
나 여기 다 컷이야.
나이스 먹어.
야,
아, 나이스 가둬놨어.
쟤네들 나올라 멀었어, 아직.
호자 끌어올까? 호자 끌어올까?
호자는 모를걸?
아, 그래요. 호자 안 돼, 돼. 빨리 말. 네?
오 번 가자, 그러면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오 번가, 오 번가. 쟤네 나올라 멀었어. 그거 윌라밖에 없다? 윌라 탑, 윌라, 그, 벼락 빠졌다, 겠지.
자, 조심.
윌라 나왔다, 윌라 나왔다. 별락, 벼락 있는데? 벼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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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라, 빨리 가라, 빨리 가라.
벼락 쳤네. 그냥, 그냥 무시하고 그냥 가. 텔라 보지 말고 가.
영준이, 영준이 나랑
그냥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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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무시해.
버려, 버려. 너 거기,
아, 졸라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거기 하나 빼, 이제. 쟤네들 백, 백 퍼센트 온다.
가둬놨어. 해?
벼락 없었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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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빼, 쭉 빼.
해? 다 뺐다.
벼락. 좀 남았다.
나이스.
적벼락 빠졌어.
오케이.
어야.
그냥, 솔직히 한, 한, 첫, 한, 첫, 한 번, 한 번만.
한 번만 쳐줘.
쟤네 한번 뒤져 있거든, 하나.
반피, 레이트 반피.
아, 먹겠어.
너, 넉이다, 이거?
일라드 물었다. 일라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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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라드.
보여?
아, 배트맨, 배트맨, 일라드, 배트맨.
레이트 컷.
아. 블라드 가둬놨어.
리카 여기 있어. 나 죽어, 나 죽어. 나 일단 죽어.
잡았다.
나 일단 죽어.
진짜 우리끼리 배달 가자. 내 배달해 가자, 이거. 가자, 가자, 가자.
나 일단 죽었다.
빼자, 빼자, 빼자.
미셸 개피.
컷이야, 이거 컷이야. 어.
아, 미셸 안 뒤져. 미쳤어, 저거 뭐야.
<laughs> 우리 지금 우리 딜러 안 돼, 미세.
야,
근데 둘 중에 한 명만 이거 오지. 성보형이 밀라 떼드맨 했는데.
나 글로 빼는데 왼쪽에 링 있었어.
아니, 미셸한테 유성벼락 쳤는데 안 죽었어.
가자, 이거. 쟤네들 궁 하나도 없어. 다 빠졌어, 저거.
우리도 유성 없.
미셸 저 미친 거 아니야.
쟤네들 궁 없어.
우리 기어밖에 없어.
이제 봐줄게, 내가. 내가, 너가, 너가 데려가라, 영준아. 뭐냐, 이거. 전자기 빠졌고.
진짜 대박! 아씨, 낙네. 아, 레이스 나.
빠지자, 빠져, 빠져, 빠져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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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빼빼빼, 무리하지 마.
아깝다. 랑, 랑랑 맞았으면 쟤네 죽었.
까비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기어 세 명 나왔.
아.
나 아깝다.
야, 탱커 링 먹어, 탱커.
진짜.
야, 근데 우리 다 없다?
우리
야, 근데 나 진짜 극혐인 게 미셸이 유성벼락 맞고 안 죽었어.
지금 우리 딜러 안 돼.
아, 라볼 빡세다. 이거 대박 기어였는데.
내 회피 세신 것 같아.
나,
이거 딜러 한 명 더 생겨야 되겠는데?
나 지금 이 장 일 모까지 나왔거든.
오케이. 탱커들이 잘 컸다.
나 이거 목걸이 돈 좀 먹을게. 백 원 남았다.
돈 들어왔지.
하, 하나만 더 있다.
효진 양이 좀 더 커야 돼. 좀 많이 먹어봐.
나 근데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.
돈 다 모았다. 이거 같이 먹어. 다 같이. 이제 효, 이제 효진이 키우자.
나 안 먹어.
빼봐. 쟤네 물러온다, 이거 벌써. 근데 우리, 우리 건데 왜, 야, 가, 나가볼래? 우리 건데, 이거?
나가자.
나가자.
우리 궁 다 있잖아.
어, 나가봐.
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?
좀 물고 싶.
빠졌고. 가방 빠졌어, 가방 빠졌어.
링 가뒀어, 링 가뒀어. 가방 빠졌다, 링 가뒀어.
히카 넣어, 히카 레이팅 다 넣어.
세 마리 더. 내가 나 린자 바로 온다, 이거. 두 마리 더.
아, 미친.
히카 컷, 히카 컷.
나 한 번만, 나 한 번만. 나 딜 안 당하게 한 번만.
우리 미셸한테 다 당하고 있어.
야, 도토 너무 씹대박이다.
아니, 해봐야. 개,
아, 잠깐만.
아,
린 개피야. 아, 에바야, 형.
아, 이거 나 히카 컷 했는데, 잠깐만.
나 지금 근데 한타를 계속 한타 지속하자.
홍형 밀라 조심해.
한타 지속하자. 아이스 먹음.
나 지속 한타해.
아이고.
나이스.
링컷, 링컷, 링컷.
나이스.
레드컷, 레드컷.
어.
아, 미친.
레딩컷.
잡기.
야, 여기, 여기 좀, 여기 좀.
아이스 먹음.
일라 개피.
야, 윌라드 개피?
아니.
미셸, 미셸 풀피다 아직. 미셸 가뒀어.
나이스.
아이스 먹음.
개피, 이거. 형제, 한 대, 한 대야. 낭내 한 대, 낭내 한 대. 나이스.
살려줄 사람 제 필승이에요.
경고하자.
뭐야, 뒤 틀렸어.
나이스 받아.
컷.
나.
아, 존나 힘드네, 진짜.
히카 살아난다.
아, 덕후 존나 빡쳐, 진짜로.
자업자득입니다.
나 이거 이긴 줄 알았어, 나는.
내가 벼락했는데 벼락.
아, 줄 알았는데? 그거 린 초, 초기 피던데.
어, 내가 잡았어, 그래서.
근데, 일라단,
나 근데 나 너 보여줄라 해도 뭐 제 옆에 엘통 있어서 답이 없어. 엘통 존나 사기라서. 일단 우리 좀 뜨자.
형이 잘한,
나는 히카랑 들어가다가 히카 잡고, 레이튼 나한테 와가지고.
낚시 한번 하자, 이거. 제일 러브. 시야 다 보여줘봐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빌라드만 나 따라와, 빠르게, 빠르게. 이 시야 보면서 밀어봐. 곧 볼까?
알았어, 내가 밀게. 같이, 같이 가봐. 토마토 가봐, 같이. 다 같이 가봐.
하고 있어.
낙내로 너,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가뒀다.
간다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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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, 걸렸다. 걸렸다.
피다, 저거.
링컨. 피가 개피다.
경고하지 않았습니다.
저거 레이튼도 개피야.
아, 아깝다. 이거였는데.
여기 리까지 먹자. 아, 못 먹, 여기다.
두 개 남았어.
야, 그냥 한번 막을래? 안에서? 벼락 없는데.
그럴까? 일단 우리 궁 두 개 샀다? 그거 뭐야.
어, 어떡할 거야? 싸울 거야, 나오면?
싸우자. 우리 지금 일단 버프 있어, 지금 일단.
이거 끝나고 우리 크어랑 벼락 없이 싸울 거냐?
수면 몇 초지?
얘네 진공은
얘네 근데 지금 궁 다 찼어, 거의 다.
빼자. 진공밖에 없. 쟤 진공 빠졌거든.
야, 그냥 빼자, 궁 없잖아.
궁 빠졌구나. 그냥 빼자, 그냥 빼자.
우리 옛날에도 이렇게 했어. 궁 없을 때 뺐어.
성진이 왜, 아니, 아니, 아니. 뭐고. 재성이 왜 이렇게 웃어?
아하, 그냥 웃겨서.
존나 옛날 생각나서 애지게 내가
옛날에 내가 맨날 그랬잖아.
<laughs>
이거 trooper 나올 때 벼락 거의 차거든? 일부러 콜라도 먹고 있다, 지금.
기다리자.
아, 이거 가방, 가방 때문에 터졌네. 아쉽다, 그지?
어, 까비.
가방 가방 때문에 한 번 나가가지고 그거가 안 울었어. 커링 안 뜨었다. 지속 시간이 안 되는 거야.
아, 벼락 하향 전이었으면 땄다. <laughs>
리얼 리얼. 아, 한 단계인데.
나 벼락 한 십오 초?
이거 밀어봐, 밀어봐. 아니, 이거 싸우면 돼.
아, 싸울 거야, 싸울 거야? 응, 싸우자, 그러면.
뒤로 올 수 있다 이거.
핀이랑 칠 같은 거 그냥 번치시킨다, 무조건.
쳤다, 일단 쳤다.
어, 쳐. 내가, 내가 보여줄게.
버프. 시간 조금만 끌자, 거기 나와.
야, 뒤로 온다.
얘 다, 다,
레이튼 뒤로 온다. 레이튼 뒤에 별로 온다.
들어오는 거 녹이자. 와봐, 와봐, 일로 와봐. 다 와봐. 아, 나 콩도 못해.
가, 다 같이 가봐. 영준이 말, 같이.
레이트 녹일 거야. 와봐.
이쪽에 다 있거든, 애들 여기.
이거 나.
레이튼 개피. 야, 뒤에 뒤에 리... 미셸도.
블락!
나, 나, 텔라, 나, 텔라, 나!
나 레이트.
레이튼 개피.
아, 진짜. 저거 엘통 출발.
히카 잡기 중, 히카 잡기 중.
레이튼 개피야 이거.
거의 이겨봐. 히카 나 무한홀딩 할게.
릴라 넉.
나 레이튼에서 막고 있다. 레이튼 개피야.
잡아놨다. 내가 잡아놓을게, 이거. 내가 잡아놓을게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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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레이튼 컷, 레이튼 컷.